안녕하세요. 쭈니형입니다. 어제까지 voca2500의 시청시간이 1000분을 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계신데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할 15단어는 시험 보는 그날까지 기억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Distort, distort.
토네이도가 들어있어요. 토를 말하는 건데 빙빙 꼬면서 불어오는 이미지잖아요. 그래서 이거의 뜻은 비틀다, 왜곡시키다.
Distorted, distorted.
그러면 이거의 뜻은 왜곡된이 되겠죠.
Torture, torture.
여기에도 톨이 들어있어요. 사람을 짜내는 행동을 생각해 보세요. 동사니까. 그래서 이거의 뜻은 동사로 괴롭히다, 명사로 고통.
Torment, torment.
여기에도 톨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의 뜻도 괴롭히다, 고통.
Torpid, torpid.
여기에도 톨이 들어있어요. 사람을 짜서 피를 다 뺀다고 생각해 보세요. 좀 잔인한데 그래서 이거의 뜻은 활기 없는, 무기력한. Torture와 torment는 톨이고 무기력한은 톨피예요.
Extort, extort.
여기에도 톨이 들어있어요. 중세시대 백성들의 고열을 비틀어 짜내는 이미지에 ex, out의 의미인데 이게 붙어서 이거의 뜻은 강탈하다.
Extortion, extortion.
이건 명사형으로 강탈이 되겠죠? 톨이 들어간 단어를 봤는데 모두 부정적인 의미인 걸 알 수 있어요.
Tout, tout.
Out이 들어있어요. 내가 가진 장점을 밖에 어필하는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거의 뜻은 장점을 내세우다.
Drastic, drastic.
드라마가 들어있어요. 급격한 사건 전개로 막장 드라마가 많죠. 그래서 이거의 뜻은 급격한.
Ostentatious, ostentatious.
텐트가 들어있어요. 캠핑 가면 한 번에 확 펴지는 그런 텐트가 있거든요. 그걸 연상해 보면 그래서 이거의 뜻은 과시하는, 또 다른 뜻으로 화려한.
Ostensible, ostensible.
유사한 형태로 생겼어요. 텐이 보이죠? 화려하고 과시하는 건 겉인가요? 속인가요? 겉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거의 뜻은 외면의.
Erudite, erudite.
다 이루다 라고 읽어보세요. 다 이룬 사람, 다 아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형용사니까. 그래서 이거의 뜻은 박식한. 이루다만 기억하면 안 돼요. 박식한을 기억해야 돼요.
Bestow, bestow.
베스트가 들어있어요. 최고라는 뜻이잖아요. 인간관계는 남한테 무얼 주려면 좋은 걸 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의 뜻은 주다.
Debase, debase.
Zero base의 그 base가 들어있어요. De가 반대, 부정의 의미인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 합쳐져서 기본 base보다 더 못하게 된 거니까 그래서 이거의 뜻은 떨어뜨리다.
Degrade, degrade.
Grade가 들어있어요. 등급이라는 뜻인데 여기에도 de가 붙어서 부정의 의미가 되니까 그래서 이거의 뜻은 떨어뜨리다, 비하하다.
Condone, condone.
Done이 들어있어요. 행해진, 다 끝난 이라는 뜻이에요. 이미 행해지고 다 끝나버렸으니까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거의 뜻은 그냥 눈 감아주다.
Plague, plague.
Plague가 들어있어요. 치약에 anti-plaque, plaque 제거라고 많이 써 있어서 잘 알 텐데 세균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이거의 뜻은 괴롭히다, 전염병. 여기까지 15단어를 같이 외워봤고요. 지금부터는 1분 복습 시간이에요. 제가 단어를 보여주면 빠르게 뜻을 remind 해보세요. 수험생분들 모두 화이팅!